안녕하세요, 유부더쿠의 취미창고입니다. 제가 저번에 리뷰를 했을 때는 앵글이 옆으로 있어서 목이 아프다는 여러분들의 컴플레인이 좀 있어가지고요. 이번에는 조금 저한테는 부담스럽지만 정면으로 바꿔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키트는요, 바로 이놈입니다. 어? 이게 건담이야? 이게 뭐지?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키트의 이름은 턴엑스입니다. 턴엑스는 턴에이 건담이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온 키트고요, 제품이고요. 어, 턴에이 건담의 라이벌 기체로 나오는 턴엑스라는 기체입니다. 턴엑스의 파일럿 이름이 좀 특이해요. 이름이 김긴가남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, 어, 이 건담의 시대가 한국인가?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턴에이 건담의 시대는 모든 건담의 역사가 다 끝나고 나서 흑역사라고 불려지는 그런 건담의 역사가, 끝, 역사가 끝나고 나서 이후에 어, 결국 건담이라는 존재가 잊혀질 때쯤에 시작되는 시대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건담이라는 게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나오는 건담이라고 턴에이 건담이 하나 나오고요. 그리고 턴에이 건담의 라이벌 기체인 턴엑스가 나옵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턴엑스는 턴에이라는 기체를 좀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기체로 나오고요. 턴에이 건담과 맞붙어서 뭐 싸우는 내용을 턴에이 애니메이션에 그려지고 있습니다. 턴에이 애니메이션이, 턴에이 건담 애니메이션이 좀 오래된 애니메이션이에요. 그리고 좀 많은 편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도 가, 다 보려고 막 노력은 하는데 예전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그닥 이렇게 끌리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막 보다 말다 보다 말다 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꼭 다 볼 예정입니다. 이제 키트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턴엑스는요, 음, 턴엑스 건담이 아니에요. 턴엑스라고 나오더라고요. MG 사이즈고요. 백분의 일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카메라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다른 MG 건담들과는 조금 더 크게 보이고요. 좀 더 프로포션이 좋기 때문에 되게 멋있어 보이는 키트입니다. 음, 또 이 키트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잘 보세요. 손이고요. 다리입니다. 이 두 개가 비대칭입니다. 그, 그래서 어, 만들 때 저는 좀 재밌었어요. 왜냐하면은 다른 건담들은 만들 때 손 하나 만들고 똑같이 조금만 다른 그 손을 만들고 다리를 만들고 똑같이 또 다리를 만들기 때문에 조금 그 손과 다리를 만들 때, 팔과 다리를 만들 때 좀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 그런데 턴엑스 같은 경우는 이런 비대칭이기 때문에 좀 만드는 재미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좀 지루하지 않고 쉽게 만들 수 있는 키트일 거예요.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더 이 기체의 특징을 말씀드릴게요. 바로 요거입니다. 뭔가 미사일처럼 생겼죠? 어, 제가 설명서를 하나 보내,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요거, 요게 이제 팔이고요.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미사일 같이 생긴 팔에서 이렇게 손가락처럼 다섯 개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턴엑스가 쏘는 기술은 샤이닝 핑거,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? 바로 갓건담이라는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샤이닝 건담의 필살기 샤이닝 핑거. 어, 뭐지? 이게 오마주인가? 이런 걸 수도 있는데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오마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더 특징이 있어요. 지금 여기서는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턴엑스의 기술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머리, 팔, 다리가 다 분해가 되면서 각각의 그 팔, 다리들이 공격을 할 수 있는 일명 all range attack이 작품에 나오거든요. 그거를 재현하기 위해서 쉽게 팔과 다리와 머리가 떼어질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투명한 베이스가 있거든요. 그 베이스에 이 팔과 다리랑 뭐, 어, 머리랑 그 다음에 몸통을 끼워서 all range attack도 재현할 수 있게끔 이 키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. 단점은 저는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건담이 아니기 때문에 이질감이 느껴지실 수 있어요. 그것만 빼고는 그걸 조금 이겨내신다면 이 키트는 충분히 매력이 될 수 있는, 매력을 줄 수 있는 그런 키트입니다. 음, 정말 추천드리는 키트이고요. 아, 한번 만드시면 이렇게 간단한 포징만으로도 포스가 느껴지는 그런 턴엑스가 될 수 있을 거라 전 자부합니다. 지금까지 유부더쿠였고요. 또 다음 작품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유부더쿠의 취미창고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